배구계가 또 한 번 흔들리고 있다. 그 중심에는 절대 조용히 넘어가지 않는 이름, 김연경. 그리고 십칠 년을 팀에 바쳤지만 끝내 퇴직금 영 원이라는 충격적인 대우를 받은 김나희 사건이 있었다. 그동안 흥국생명 내부에서 조용히 묻혀있던 문제들이 결국 김연경의 폭로로 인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건 더 이상 넘길 수 없다. 김연경이 공식적으로 밝힌 단 한 문장은 배구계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 만큼 강력했다. 사건의 핵심은 단순한 퇴직금 논란이 아니었다. 십칠 년 동안 묵묵히 팀을 위해 헌신해온 직원 한 명이 마치 버려지듯 팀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 그 속에서 드러난 친정팀의 민낯, 억울함, 침묵, 책임 회피, 그리고 내부에서도 쉬쉬했던 진실들이 터져 나온 것이다. 김연경은 이 모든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다. 그녀가 직접 나서 전말을 밝히겠다 고 선언한 순간 흥국생명 내부는 물론 배구계 전체가 충격과 긴장으로 뒤흔들렸다. 도대체 내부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왜 십칠 년의 헌신이 마이너스 영 원으로 돌아왔는가? 그리고 김연경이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외부에 이 사건을 공개해야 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이제부터 그 누구도 말하지 못했던 김나희 사건의 실제 전말과 배구계를 뒤흔든 김연경의 결단을 독점 공개한다. 김연경이 입을 열기 전까지 흥국생명 내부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든 조용히 덮어버리려는 기류가 확실히 존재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 깊었고 너무 오래 숨겨져 있었다. 십칠 년 동안 팀을 위해 누구보다 묵묵히 헌신하던 김나희에게 돌아온 것은 감사도 배려도 아닌 퇴직금 영 원이라는 한 장의 통보였다. 사건의 시작은 단순했다. 팀 내 인력 구조 조정 과정에서 김나희의 계약 종료가 결정되면서 퇴직금 산정 과정에서 기술직이 아닌 단기성 고용이라는 이유가 붙었다는 것. 문제는 그녀가 단기와는 거리가 먼 거의 팀의 역사와 함께한 존재였다는 사실이다. 그녀는 선수단 지원, 장비 관리, 원정 운영, 팀 케어 등 대부분의 뒤편 업무를 책임져 왔다. 선수들은 그녀를 그림자 스태프, 팀의 심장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구단은 냉정했다. 규정에 따라 지급할 수 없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끝냈다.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때 김나희는 멍해졌다고 한다. 십칠 년을 흘러보내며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던 그녀에게 돌아온 현실은 너무 잔혹했다. 그리고 이 장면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이 바로 김연경이었다.
김연경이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말했다고 전해진다. 그 순간 난 믿을 수가 없었다. 이게 정말 내가 알던 친정팀이 맞나 싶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팀 내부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인사처리 과정의 불투명성, 특정 직원에 대한 차별적 대우, 책임 회피 문화 등이 존재했다는 내부 증언들이 하나둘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한 관계자는 익명으로 말했다. 김나희 씨 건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내부에서는 늘 문제가 있었어요. 단지 이번엔 너무 크게 터져버린 거죠. 특히 충격적인 점은 구단 내부 일부는 이 사안을 알고 있었고 논란이 커질 것을 우려해 묵살하려 했다는 것이다. 김연경이 나서지 않았다면 이 사건은 그대로 사라졌을 가능성이 높았다. 김연경은 이 상황을 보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한국 배구계의 절대적 상징이자 영향력 있는 선수였지만 이번만큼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직접 움직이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구단 관계자에게 강하게 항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규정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라고요. 마이너스 십칠 년을 버티며 팀을 지킨 사람에게 최소한의 예의는 있어야죠. 그날 이후 김연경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다. 그녀는 내부 회의에서 단호한 목소리로 문제를 지적했고 일부 관계자들이 그녀의 의견을 무시하려 하자 오히려 더 강한 태도로 맞섰다고 한다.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졌다. 팀 내부는 김연경을 지지하는 그룹, 과 구단 운영진을 따르는 그룹으로 갈라지기 시작했다. 수년간 조용히 견뎌온 내부 갈등이 한순간에 폭발한 것이다. 특히 젊은 선수들과 일부 스태프들은 공개적으로 말하지는 못했지만 속으로는 김연경의 편에 서 있었다. 모두 알고 있었다. 김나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팀을 위해 얼마나 희생해왔는지를. 사건은 빠르게 팬들 사이에서도 확산되기 시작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마이너스 십칠 년 헌신의 영원, 이건 진짜 배신이다 라는 글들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흥국생명은 급히 대응하려 했지만 이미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었다. 그러나 이 모든 논란에도 불구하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김연경이 직접 공개한 전말, 그 내용이 배구계를 완전히 뒤흔들기 시작한 것이다. 김연경이 기자들 앞에 나서기까지 그녀는 수차례 망설였다고 한다. 하지만 내부에서 돌아다니는 모순된 핑계, 숨기기 급급한 태도, 책임을 서로 떠넘기는 모습들을 지켜보며 그녀는 결국 결심했다. 이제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다. 그녀가 공개한 전말은 예상보다 훨씬 충격적이었다. 단순한 실수나 행정 오류가 아니었다.
오랜 기간 누적된 조직 내 불평등과 묵살, 그리고 책임 회피의 결과물이 한 사람의 삶을 짓밟은 것이었다. 김연경은 먼저 구단 내부 회의에서 오갔다던 발언을 언급했다. 어차피 조용히 넘어갈 일이다. 외부로 안 새면 되는 문제다. 라는 말들이 있었어요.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 발언은 배구계를 넘어 스포츠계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다. 팀이 십칠 년 동안 함께한 스태프의 헌신을 조용히 넘길 일로 여겼다는 사실은 팬들조차 믿기 어려운 수준이었다. 이어 김연경은 또 하나의 핵심을 공개했다. 김나희의 내근 기록 일부가 고의적으로 누락되었다는 정황이었다. 그녀는 말했다. 퇴직금 산정에서 일부 경력이 빠져 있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 그게 단순 실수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말에 기자들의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다. 선수들도 관계자들도 멍해졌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단순 마이너스 영 원 문제가 아니라 조직적 축소와 은폐가 되는 셈이었다. 이와 동시에 내부 스태프로부터 추가 증언이 나왔다. 김나희 씨는 몇 년 전부터 부당한 재배치를 당했습니다. 인력 부족 때문에 일 명의 일을 삼 명이 맡아야 할 수준이었어요. 그걸 문제 삼자 감사받고 싶냐는 말까지 들었다고 하더군요. 이 증언은 김연경이 밝힌 전말과 완벽하게 연결됐다. 배구계는 물론 전체 스포츠 커뮤니티가 충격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김연경이 또 한 가지 폭로한 사실은 더 소름 끼쳤다. 김나희의 퇴직 소식이 알려지자 내부에서는 조용히 외부에 말하지 말라, 조용히 정리하자는 지침이 내려갔다는 것이다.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선수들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지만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내부적으로 제지됐기 때문이죠. 이 대목에서 분위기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기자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말을 잇지 못했고 구단은 즉시 비상회의에 들어갔다. 그 후 김연경은 마지막으로 자신이 나서게 된 정말 중요한 이유를 천천히 밝혔다. 김나희 씨가 퇴직 통보를 받은 날 제 앞에서 제가 뭘 잘못했나요 라고 묻더군요. 그걸 들으며 팀이 한 사람에게 너무 잔인하다는 걸 느꼈어요. 이건 꼭 바로잡아야 했습니다. 그녀의 이 말은 그동안 숨죽여 있던 선수들과 스태프들의 마음을 무너뜨렸다. 한 젊은 선수는 눈시울을 붉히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선배가 아니었다면 아무도 그 얘기를 못 했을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김연경이 공개한 전말, 이 언론에 퍼지기 시작하자 배구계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팬들은 흥국생명 공식 에스엔에스를 향해 항의 글을 쏟아냈고 각종 커뮤니티는 몇 시간 만에 수천 개의 댓글로 도배되었다. 마이너스 십칠 년 헌신을 이렇게?
기려 했다는 게 더 소름이다. 김연경이 아니었으면 이 사건은 묻혔다. 대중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다. 흥국생명은 해명도 하지 못한 채 사건은 이미 전국적 논란이 되어버렸다. 그러나 이것은 아직 시작일 뿐이었다. 김연경은 가장 중요한 사실, 사건의 진짜 결말을 아직 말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결말은 배구계를 완전히 뒤흔들 최종 폭탄이었다. 김연경의 폭로가 세상에 알려진 뒤 흥국생명은 전례 없는 혼란에 빠졌다. 구단은 공식 입장을 내놓기 전에 내부 보고서를 수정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일부 관계자는 사무실 출근조차 하지 못한 채 언론의 추적을 피해 움직였다. 배구계는 충격, 팬들은 분노, 언론은 초비상 상태였다. 그러나 사람들은 아직 몰랐다. 김연경이 준비한 마지막 한방, 진짜 참교육의 결말이 남아있다는 것을. 원 공개 후 며칠 뒤 김연경은 조용히 혼자 구단 관계자 몇 명과 면담했다. 그 자리에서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 구조의 문제입니다. 변해야 하는 건 사람 한두 명이 아니라 시스템이에요. 이어 그녀는 준비해온 자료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다. 그 속에는 수년간 묻혀있던 부당한 인력 운영, 누락된 근무 기록, 입막음 지시, 정황까지 담겨 있었다. 관계자들은 얼굴이 창백해졌다. 더 이상 변명할 여지가 없었다. 김연경의 참교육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다음 날 그녀는 직접 배구협회 관계자들을 만나 사건의 전모를 제출했고 스태프 처우 개선과 근무 기록의 전면 재조사를 공식 요청했다. 협회는 즉각 조사위원회를 구성했다. 수 한 명의 요청을 넘어서는 수준의 파격적 조치였다. 그리고 그로부터 사흘 뒤 흥국생명은 결국 공식 사과문과 함께 김나희의 퇴직금 전액 지급 및 미지급분 보상을 발표했다. 뿐만 아니라 내부 인사 담당자 일부가 즉시 자리에서 물러났고 구단 운영 방식 전반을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구단의 항복 선언이었다. 문 발표 직후 김나희는 눈물을 흘리며 짧게 말했다. 제가 혼자였다면 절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거예요. 그녀의 말에 모두가 떠올린 이름은 단 하나였다. 김연경. 실제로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김연경의 단호함과 책임감이 있었다. 그녀는 친정팀을 공격하기 위해 나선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누구보다 팀을 사랑했기 때문에.
된 구조를 바로잡는 것이 진짜로 이열일란인 신념으로 행동했다. 구단 내부 한 관계자는 익명으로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겁이 났습니다. 하지만 선배가 아니었다면 아무도 진실을 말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사건은 배구계를 넘어 대한민국 스포츠 전반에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스태프 처우 개선, 근무 기록 관리, 퇴직금 제도 개정까지. 김나희 사건은 단순 논란이 아닌 시스템 개혁의 서막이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잘못된 건 바로잡아야 하니까요. 그리고 나희 씨 같은 분들이 더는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녀의 담담한 목소리는 오히려 더 강렬하게 울렸다. 이날 이후 사람들은 말했다. 그것이 진짜 김연경이다. 그리고 배구계는 그날의 사건을 이렇게 기록했다. 한 사람의 용기로 드러난 진실. 또 한 팀의 민낯이 완전히 드러난 날.